안녕하십니까. 안희정 충청남도 도지사의 아내 민주원입니다. 제 남편과 문재인 후보는 이번 민주당 후보 경선에서 경쟁자였습니다. 그런 제가 오늘은 남편을 대신하여 문재인 후보 지지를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남편 안희정 지사는 문재인 후보의 선거에 힘을 보태고 싶어 합니다. 경쟁이 끝나면 그 경쟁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고 승자의 승리를 위해 힘을 함께 모으는 것이 민주주의 대원칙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경쟁자로서의 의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공직자는 선거에 나설 수 없다는 우리 선거법 때문에 부족하지만 오늘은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안희정 지사가 처음 대선에 도전한다고 했을 때 저는 겁이 덜컥 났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문재인 후보의 재도전이 유력한 상황에서 남편의 도전이 노무현 대통령을 오래 모시며 오랜 시간 우정을 나눠온 많은 선후배들과 불화로 귀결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의 걱정을 남편은 이렇게 설득했습니다. 오래된 동지들과의 우정을 파국으로 만들지 않을 자신이 있다. 정정당당하게 경쟁하고 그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는 새로운 정치 문화를 우리도 이제 만들어야 한다. 저는 남편의 그 말을 듣고 저도 남편의 도전에 동의하고 함께 열심히 뛰었습니다. 바로 그 남편의 도전에 동의하고 함께 해온 안희정 도지사의 아내로서 남편을 대신하여 그리고 제가 동의했던 그 도전의 의미를 되새기며 오늘 문재인 후보 지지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안희정 지사를 성원해 주신 많은 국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희 부부는 지난주부터 광주와 목포, 호남 지역을 시작으로 경선 과정에서 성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던 지지자분들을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를 지지하셨던 분들을 뵈러 가는 마음이 조금은 무거웠습니다. 무척 상심해 계시지는 않을까. 경선 과정에서 생긴 앙금이 여전히 남아있진 않을까. 그런데 직접 찾아뵙고 나니 제가 괜한 생각을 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걱정하지 말라며 민주당이 승리해야 한다고 입을 모아 말씀해 주셨습니다. 경선은 상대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성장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승복하고 승자를 응원할 거라고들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정치 문화가 과거와 달리 보다 더 성숙해졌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큰아들이 올해 25살인데 이번 민주당 경선에 학교를 휴학하고 아버지를 도왔습니다. 경선 결과에 당연히 많이 속상해했습니다. 그런데 경선이 끝나고 며칠 안 지났는데 아들이 서울을 가야 하니까 이불을 싸달라고 했습니다. 어딜 가냐고 물으니 문재인 후보 선거운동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왜 하고 싶냐고 물어보니 아버지가 이번 대선은 무조건 민주당이 이겨야 한다고 하셨다면서 자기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서울로 올라가서는 가끔씩 사진을 보내오는데 문재인 후보 유세단에서 율동도 하고 연설도 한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전국을 누비면서 유세하는 모습을 자주 저에게 보내주면서 자기가 아주 인기가 많다고 자랑을 하기도 합니다. 민주당으로의 정권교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저 아이도 알고 있었습니다. 아직 어리다고 생각했는데 어리지 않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20년 전 저는 교사를 하다가 아이들 육아 때문에 교직을 접어야 했습니다. 남편은 늘 바빴고 시댁과 친정도 다 멀리 있어서 도움을 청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 역시 우리나라 많은 여성들이 겪고 있는 경력 단절이라는 불평등한 여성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현직 교사로서 겪었던 교육 현장의 어려움과 두 아이 엄마로서의 겪었던 육아의 어려움들이 동기가 돼서 저는 아동 상담 치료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나름대로 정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린이들을 치료하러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아직도 기억에 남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 할머니와 단둘이 살던 그 당시 10살 초등학교 3학년 여자아이를 상담 치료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열 손가락 끝 모두 하얀 반창고를 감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할머니께서 그 사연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이가 4살 때 엄마는 집을 나가버리고 일용직을 전전하며 혼자 아이를 키우던 아빠가 아이가 7살이 되던 해 그 아이를 전철역에 세워놓고서 너 여기 가만히 있어. 아빠 금방 올게 하고는 가버렸답니다. 아이는 아빠의 멀어지는 뒷모습을 보면서 버려졌던 것입니다. 그 아이는 파출소를 거쳐 보육원에 보내졌고 그렇게 2년을 보육원에서 지내다가 손녀를 찾아 헤매던 할머니를 만나 둘이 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아이는 자기가 버려졌던 그 기억과 공포가 떠오를 때마다 자기 손톱을 물어뜯기를 반복했고 열 손가락을 다 물어뜯어 피가 철철 나도 멈추질 않아서 결국 할머니께서 아이 열 손가락 모두 반창고를 다 감아놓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의 그 이야기는 참으로 슬펐습니다. 어린아이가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화가 났으면 자기 자신을 벌주는 걸로 그 고통과 분노에서 벗어나려고 했을까요? 그때 저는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일자리 문제, 경제 문제, 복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 가장 힘없는 아이들에게 이 모든 고통과 불행이 몰려간다는 것을 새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문제의 출발점은 결국 가정입니다. 그리고 그 가정의 문제에서 가장 큰 원인은 경제적 어려움이고 그 경제적 어려움이 가정의 붕괴로 이어지고 그 붕괴의 가장 큰 희생자는 아이들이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가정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길은 일자리를 지키는 일입니다. 일자리가 가정을 지키고 아이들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래서 저는 문재인 후보께서 대통령 공약으로 10조 원의 일자리 추경과 대통령 5년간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다고 선언하셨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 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많은 가정을 구하고 많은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런데 걱정이 있습니다. 어떤 정책이 옳다고 주장만 한다고 실현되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진 사람들을 대화를 통해 설득하고 좁혀지지 않는 이견들은 결국 타협으로 이끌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통합의 리더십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통합의 리더십은 안희정 지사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지난 경선에서 대화와 타협의 정치를 강조하면서 대연정까지 주장하는 바람에 수많은 논쟁의 중심이 되기도 했습니다만 남편 안희정 지사가 이런 생각과 태도를 갖게 된 데에는 나름의 이유와 역사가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를 보면서 그 누구보다도 분노했던 안희정 지사는 대통령이 돌아가신 후 49재 기간 내내 봉하마을에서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을 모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49재를 지낸 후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분노를 뛰어넘겠다. 분노와 미움이 아닌 꿈과 희망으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 국민을 단결시켜내는 길만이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이라는 슬픔을 이기는 길이라고 그는 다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충남도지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대화와 타협의 새로운 정치 문화로 도지사 재선에 성공하고 전국 최고의 공약 이행률, 전국 최고의 도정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통합의 리더십이란 결국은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대화를 바탕으로 합니다. 100% 이기는 건 민주주의 정치일 수 없다는 걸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국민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시키기 위한 통합의 가치를 문재인 후보님이 잘 실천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미 안희정 지사의 공약 중 많은 것들을 문 후보님 공약으로 채택하셨습니다. 석탄 화력발전 감축이나 전기요금 차등제와 같은 혹은 미세먼지 대책과 친환경 에너지 정책, 직불제 중심의 농정 개편, 또 농업회의소 법제화 같은 농정개혁 정책이나 시도지사가 함께하는 제2국무회의 신설 등 이미 안희정 지사의 중요 공약은 문 후보님의 공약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새누리당 지난 10년은 이미 국민의 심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난 10년 동안 충분히 힘겹게 살아왔습니다. 이제 정권 교체는 국민의 열망이자 순리입니다. 저는 민주당으로의 정권 교체가 국민이 원하시는 가장 정상적인 정권 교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 계층, 특정 정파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국민 대다수의 입장과 국민 대다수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가장 많이 애써왔던 정당이 민주당입니다. 우리는 그 감격스러운 촛불 집회를 경험했고 그 촛불의 힘을 모아서 새로운 역사를 탄생시켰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 이 역사의 주인이란 사실도 확인했고 우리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랑스러운 경험을 잃어버리지 않고 가장 소중히 간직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정당이 민주당입니다. 국민의 의사를 가장 잘 대변할 정당, 민주당을 선택해 주십시오. 그리고 민주당을 100년 정당으로 키워주십시오. 정당이 든든해야 국민이 편안해집니다. 튼튼하고 오래가는 정당의 후보라야 국민 여러분의 소중한 주권을 위임받을 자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정당의 후보를 선택해야 마음에 들지 않는 점이 있을 때 확실한 애프터 서비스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게 바로 새로운 정치 아닐까요? 말로만 하는 새로운 정치가 아니라 정당과 국민이 함께 책임지는 정치가 새로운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이 어려울 때 돕고 삶의 동반자가 되는 정당 정치를 위해 문재인 후보는 주춧돌 역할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민주당은 기둥이 될 것입니다. 든든한 줄기가 되어 국민의 행복이 뻗어나갈 수 있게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그 가지마다 열리는 맛있는 열매를 따먹을 수 있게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안희정 지사와 이재명 시장에게서 새로운 희망과 기대를 거셨던 많은 지지자분들께 부탁드립니다. 경선 과정에서 안희정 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를 지지하는 이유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이유가 돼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미워하는 이유가 다른 이를 지지하는 이유가 돼서도 안 됩니다. 깨어있는 시민의 이름으로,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함께 단결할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모든 국민 여러분, 새로운 정치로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나갈 문재인 후보와 이재명, 박원순, 김부겸, 안희정, 민주당 드림팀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성원해 주십시오. 문재인 후보님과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 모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